제일 먼저 와서 하시는 게 어떤 일이세요?
반죽부터 먼저 하려고 반죽 준비를 하죠. 아침에. 제일 힘든 게, 초보자들은 제일 힘든 게 이 반죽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많이 힘들었죠. 처음 할 때 고생도 많이 했고.
사장님, 반죽 잘 된 겁니까?
예.
이게 사장님이 점성이 좋다 그러셨거든요.
그러니까 사업을 하다가 완전히 말아, 말아 먹었어요. 둘째를 임신했을 때 그렇게 바닥인 상태에서 이제 요거 시작하고 빚, 그 빚 다 갖고 십 년 동안.
요거는 돼, 돼지 등심을 쓰고 있어요. 살코기는 돼지고기 등심,
아, 아까 하얀 거는 요거는
돼지고기 비계. 이게 이제 만두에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거죠, 이게.
채, 아, 채소가 좀 많이 들어가네요.
네, 채소가 많이 들어가요.
총 몇 가지 들어가는 거예요?
양파, 대파, 무, 당면, 호박, 배추, 두부, 전구지. 오히려 그 냄새, 돼지고기 냄, 냄새 잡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 제일 쉬워요. 뭐냐면은 제일 좋은, 제일 좋은 것만 쓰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제일 좋은 것만 쓰면은 냄새 잡혀요. 피가 이래 얇아. 다 보이죠? 밑에
사장님 하루에 만두 몇 개 정도 만드신 것 같습니까? 다 해서요?
왕만두는 한, 한 오백? 한 오백 개?
음,
찐빵 이백 개.
음.
작은 거는 한 삼백 개, 사백 개. 그 정도.
판매는 어머님이 거의 다 하시는 것 같네요.
네. 아무래도 여자가 판매하는 게 낫지, 남자는 하다 보면 좀 무뚝뚝하고 그래서 여자가 나아.
어머니도 장사 소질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까?
모르죠. 근데 확실히 제가 할 때보다는 자아가 있을 때가 확실히 매출이 차이가 많이 나요. 그냥 잃어버린 남편, 잃어버린 아빠, 막 그거를 새로 찾아준 뭐 계기가 된 거죠, 만두라는 게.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제이의 인생을 열어준 거죠, 야가. 일 없고 집에서 막 그 아무 일 안 하고 있을 때 야를 일해서 내가 자고 일하면 내가 내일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.
만두야 사랑한다 한번 해주세요.
아예 좀! 안 해, 안 해. 그거.
해주실 거면서.
안 해, 안 해. 그건 안 해. 그거 안 해. 그래.
사랑한다 만두야.
나 안 해. 그거 안 해.